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은가은님 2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가은님 15일, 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라디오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네, 방송하시고요. 16일도 똑같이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라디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방송합니다. 네, 17일부터 23일까지 쭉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라디오 방송 2시간 동안 하네요. 이곳은 녹음 방송이라고 합니다. 네, 주파수는 106.1MHz, 네, KBS2 라디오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하는 거 아시고 계시죠? 아, 완전 예쁘시네요. 요거 스케줄 있으시니까요. 꼭 청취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비TV였습니다. 다른 스케줄은 딱히 없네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스케줄로 뵙겠습니다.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